정신병원에서 환자에게 기저귀를 채운 채 며칠 동안 격리와 강박을 이어간 사례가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는 국가인권위원회 판단이 나왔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절차를 어겼다는 건데요. 인권위는 병원의 시정과 교육을 권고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에 따르면 한 정신병원에 입원 중이던 환자가 기저귀를 착용한 상태로 4일 연속 격리와 강박 조치를 받았습니다. 인권위 조사 결과 해당 병원은 격리 강박을 연장하면서도 전문의 대면 평가나 다학제 평가회의 등 필수 절차를 지키지 않았고 의사와 간호사 기록도 서로 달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병원 측은 절차를 지키기 위해 노력했지만 전문의 대면 평가 등의 규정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고 해명했는데요. 보건복지부 지침상 성인 환자의 경우 격리는 최대 12시간, 강박은 4시간 이내로 제한되며 연장 시에는 대면 평가가 필요합니다. 인권위는 이를 어긴 행위가 환자의 신체 자유를 침해했고 강박 과정에서 기저귀를 착용시킨 행위 역시 환자에게 수치심을 유발하는 인격권 침해라고 판단했습니다. 이에 따라 병원 측의 관련 절차 준수와 전 직원 직무교육, 허위기록 작성 책임자에 대한 징계를 권고했고 관할 보건소에는 지도감독 강화를 요청했습니다.